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인데 뭐 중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이런 것들 있거든? 이제 이 차 방정식이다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있는 이것도 <clears throat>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여기 있는 이거 로그 이의 a는 그냥 계수인 거지. 여기가 상수항인 거고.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어, 그래서 문제를 보면 야. 이 식은 사실 요렇게 정리하는 게 맞겠지. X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여기까지가 계수고 실제 문자는 x, 상수항 로그 이의 a 플러스 삼은 영. 물론 여기 있는 얘도 계수 상수항. 자, 이때 주, 아까 중근을 가진다고 했잖아. 중근이면 판별식이 영이 되겠지. 판별식을 한번 써보면 그럼 로그 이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로그 이의 a 플러스 삼이 영이 되겠네. 어, 그럼 정리하면 로그 이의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걸 치환을 하셔도 좋고 그냥 가셔도 좋은데 일단 이 상태로 치환 안 하고 풀 수도 있지 않을까 싶으네. 이, 육 마이너스 정리하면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육은 영, 요렇게 두 개로 잡을 수 있겠지. 그럼 로그 이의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또는 육이 될 수도 있겠네. 요 상황에서 이제 지수로 고쳐봅시다. 밑은 이, 여기 진수는 a, 저쪽에 있는 건 이거. 그러면 정리하시면 첫 번째 거는 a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a가 되겠지. 두 번째 얘도 로그 이의 a가 육이니까 이의 육 제곱이 a가 되겠네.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이의 제곱의 분의 일. 즉 a는 사분의 일 하나, 이의 육 제곱은 육십사. 요렇게 해서 어, 방정식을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오십이 번도 한 번만 같이 하는 김에 보고 갑시다. 어, 이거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근과 계수의 관계 구하겠네.
그치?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었을 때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요렇게 풀었던 거, 그거를 가지고 문제를 접근을 해봅시다. 이미 다 왔습니다. 어, 정리를 해보시면 첫 번째 로그 이의 x를 제곱, 얘는 앞으로 와야 됩니다. 마이너스 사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영. 그래서 로그 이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은 영. 얘의 두 근의 합을 찾으면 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사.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 인데 이걸 치환하고 와서 되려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서 아예 그냥 이 방정식의 근은 누군가 x가 근이지. 요렇게 푸는 게 조금 더 나아. 두 근 자체를 이 치환이고 뭐고 다 날려버리고 로그 이의 알파와 로그 이의 베타가 두 근이야. 이 차 방정식 형태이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있는 얘네들의 해 둘이가 이거다. 그럼 두 근의 합 로그 이의 알파 더하기 로그 이의 베타가 사인 거지. 두 근의 곱 로그 이의 알파 곱하기 로그 이의 베타가 마이너스 삼인데 얘는 정리가 안 되네? 그냥 무시. 얘 로그 이의 알파 베타가 사가 되니까 어? 얘는 또 지수로 고칠까요? 이의 사제곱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 알파 베타가 되지. 우리가 구해야 할 게 뭐였더라? 슈, 어, 알파 베타 값 구하라고. 그럼 알파 베타는 이의 사제곱인 십육이 답이 되는 거지. 자, 여기 아이디어가 뭐냐면 이 방정식을 푸시는데 이거를 알파 베타라고 해서 그래서 틀린다. 이 방정식의 근은 알파 베타가 아니라 로그 이의 알파와 로그 이의 베타다. 그럼 그것들을 이용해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렇게 풀면은 실수가 좀 적습니다.